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어, 이틀 전에 포토샵하고 카메라 로우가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업데이트를 했는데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뭐 저처럼 많은 분들이 아마 업데이트 신경 안 쓸 거예요. 그냥 새로운 카메라 추가됐겠지. 근데 제 카메라는 이미 추가됐기 때문에 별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오늘 포토샵을 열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버전 십삼 점 이인데 슈퍼 해상도 요거 제가 캡처를 해놨어요. 포토샵을 열었더니 이게 뜨더라고요. 십삼 점 이인데 슈퍼 해상도를 지원한다. 이미지 해상도를 극대화하고 또 뭐 애플 프로로우도 들어갔고 뭐 다른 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아무튼 머신러닝을 사용해서 이미지 품질을 개선한다. 화소 뻥튀기를 한다는 건데, 자, 사진을 이렇게 띄우죠. RAW 편집하는 창이죠 이게. 여기서 오른쪽을 클릭해서 맨 아래 향상이 있어요. 향상을 누르면 일단 RAW 세부 정보가 향상돼요. 디테일이 향상돼요. 향상 전, 향상 후. 향상 전, 향상 후. 음, 노이즈도 같이 향상되네요. <laughs> 어, 슈퍼 해상도를 누르면 예상 완료 시간이 나오겠죠. 사 초, 사 초 걸리네요. 지금 이거는 알파 세븐 에스 쓰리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카메라는 조금 더 걸릴 거예요. 알파 세븐 알 계열은 더 걸릴 거고. 자, 향상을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사 초. 왜 안 돼요? 아, 됐습니다. 자, 이게 향상된 이미지예요. 깨지잖아요. 이렇게 키우면 원래 이미지인데 이거는 이렇게 계단 현상이 있죠. 네모 네모. 여기 여기 보이시죠? 네모 네모. 더는 안 커지네요. 이게 최대한 키운 거예요 지금. 이 네모 네모. 여기도 네모 네모. 선마다 다 네모 네모로 지금 픽셀이 보이죠? 그러면 얘는 야, 얘는 이 정도 더 커지는데 이게 최대한 키운 거거든요. 근데 아까 사진이랑 비슷하게 사이즈를 바꾸면, 자, 키티가 꽉 차게 바꾸면 계단이 잘 안 보이죠. 계단 별로 없죠. 얘도 키티를 꽉 채우면 계단이 보이죠. 여기. 그러니까 훨씬 커졌는데, 야, 이 계단이 많이 보이네요. 근데 훨씬 커졌는데 계단이 별로 안 보이네요. 지금 이미지가 혹시 키우면서 무언가가 잘못됐을까를 찾아봐야 되는데, 이 사진은 너무 아웃 포커싱이 많이 돼서 여기 요렇게 된 거 지금 안 좋게 보이네요. 그러면 뻥튀기 한 거에는 어떻게 나올까요? 뻥튀기 한 것도 요런 걸 보면은 이제 노이즈가 얘가 개선했을 때, 품질이 향상했을 때 어떻게 만드는지 요게 중요한데, 이 정도, 자, 이 정도, 이 정도를 기억하고 얘를 보면 아, 비슷하네요. 아, 에이아이가 드디어 공격을 하나요? <laughs> 우리를 공격하나요? 와, 이 해상도가 그렇다면 보정을 했을 때, 보정을 하면 확 티가 나는 무언가가 있거든요. 이 노이즈 일부러 넣은 거예요. 얘도 똑같은 걸로 바꿔보면 똑같이 바뀌는지. 아, 이거 문제 없는데요. 지금 보정을 했는데도
Morning,
문제가 없네요.
me
보정하면서 좀 인위적으로 막 만든 느낌이 들어가면 티가 확 날 거거든요.
feel it in every part of my
근데 개조에는 문제가 없어 보여요. 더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아, 개조에 문제가 없어요 지금.
something.
자, 원디엑스 마크 쓰리로 촬영한 거 향상을 누르면 슈퍼 해상도 어, 칠 초 정도 걸리네요.
When I opened my eyes, I was
향상.
empty inside. New York looks different without you. I find that all that I want
자, 이건 옛날에 찍은 지알 쓰리로 찍은 건데 지알 쓰리에서도 향상이 될까요?
breathe and try to feel close to you.
향상, 향상.
New York looks different without you.
자, 이렇게 되면, 야, 이제 지알 쓰리도 화소가 부족했던 지알 쓰리도 요 정도 확대가 됐었는데
I've been walking thinking about this distance and how I am missing, but I feel so close to you.
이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네요. 허허, 이거 좋은데요.
Take my time,
이러면 화소 부족했던 카메라들 다 살릴 수 있겠네요.
letting this river rushing be a while.
자, 향상된 이미지가 캡처원이 왜 뜨니? 내가 싫어하는 캡처원. 이건 왜 업데이트를, 돈을 받고 계속 업데이트를 해? 아우, 나 짜증나 진짜. 돈이 얼마, 돈 먹는 하마예요 캡처원.
And I need just a minute you and I
무슨 일식 버전 올릴 때마다 돈을 받냐? 아, 나 진짜. 어, 이백사십, 이천팔백삼십이였었는데 원래 알파 세븐 에스 쓰리 향상된 제이피지는 보면 팔천사백팔십, 오천육백육십사. 아, 좋네요. 팔천사백팔십 곱하기 오육육사, 오육육사는 사천팔백만 화소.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눈을 의심하게 하는 사천팔백만 화소. 알파 세븐 에스 사천팔백만 화소가 됐습니다. 드디어. 과도한 느낌 없습니다. 이게 사진이 원래 못 찍은 거예요. <laughs> 이건 제가 못 찍은 거예요. 어도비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제가 잘못한 거예요. 전시회를 열 수 있다는 거, 인쇄를 할 수 있다는 거, 이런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